준비되시면 말씀해 주세요. 자, 합니다.
아, 뭐야.
축하합니다.
와, 아이고, 이게, 아하, 아유, 감사합니다.
시장님 3주년을 축하드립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서터뷰. 서산에 서산에 의한 서산을 위한 인터뷰 서터뷰. 오늘도 안 모시면 섭섭해. 이완섭 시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벌써 3주년이 됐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예, 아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 방송인이 다 되셨습니다.
<laughs>
그 전에 민선 5, 6기까지 하면 눈을 감으면 그냥 서산이 쫙 보이는, 이 정도면 서산 마스터 아니신가요?
아, <laughs> 서산 마스터. 완전히 마스터라고 하긴 좀 그렇겠지만 마스터가 되어 가고 있다고 봐도.
예, 예. 아, 거의 이제 8분 능선은 넘었나요?
<laughs>
서터뷰. 그동안의 여러 가지의 결실들을 쭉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이름하여 농부완섭의 열매들, 이 열매들을 여러분께 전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야흐로 때는 2011년도 처음 출근하셨을 때 마음도 기억이 나시나요?
아, 그럼요. 첫날을 기억을 못할 수가 없죠. 막중한 책무를 어깨다. 예, 그럼요.
설렘보다는 약간 무게감이,
그럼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이런 것도 있었고, 잘해야 되겠다. 고향에서 중책을 맡았는데 이완섭을 서산시장으로 뽑아서 서산시가 정말 달라졌다, 이런 말을 들어야 되겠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출발을 했죠. 변함이 없습니다. 지금도 그렇고. 목표 지점이죠. 목표 지점.
무거운 책임감이 어떻게 결실을 맺었는지 지금부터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서터뷰. 첫 번째 열매. 잠깐 제 얘기를 하자면 제가 고3을 한번 보내고 재수 생활을 하고 심지어 삼수를 했습니다.
아하. 아.
그때 얘기하면 할 말이 많아요, 제가.
<laughs> 그 역경이 크면 클수록 그 열매는 크고 달다. <laughs>
시장님께서도 삼수 끝에 성공을 한 열매가 있죠.
아, 고속도로. 아주 애정의 사업입니다. 제가 부시장 내려오면서 물어봤어요. 서산시의 1순위 숙원 사업이 뭐냐. 대산당진간 고속도로 연장 사업. 와서 보니까 사실이 그랬고, 2005년도에 예비타당성 조사가 이미 한번 낙방이 됐더라고. 재수를 하는 과정이었었는데 2009년도에도 낙방이 됐고, 민선 6기 시장으로 본격적으로 추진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 반드시 삼수에는 성공시켜야 되겠다. 초부득삼이라고 하는 사자성어를 내세워가지고 해야 될 일은 다 해온 것 같아요. TV, 방송, 토론, 언론, 기고, 기자 브리핑, 공동 건의문, 대통령, 국무총리, 장관, 국회의장, 손편지를 써가지고
야, 닿을 수 있는 분들께도 다 어필하셨네요.
정말 다 했어요. 2016년 2월 3일자로 드디어 삼수만에 예타가 통과가 됐어요.
이야, 작년 11월에 첫 삽을 떴습니다.
한마디로 감개무량이라는 단어가 저절로 입에서 나오더라고요. 서산이라는 이름을 갖는 고속도로가 이제 탄생이 된 거죠. 2030년도 준공 목표인데,
더 많은 분들이 이제는 그 도로를 다니면서 서산이라는 지명을 다시 한번 언급하게 되는 거죠.
아, 그렇죠.
이 정도면은 개통되면 퍼포먼스로 1호로 한번 달려보시는 게 어떨까?
퍼포먼스. 좋은 아이디어인데요. 아주.
예, 예.
해 뜨는 서산 노래 틀고 제가 운전대 잡고 시민분들 태우고 제가 운전기사로.
그러니까요. 아, 그렇죠. 예. 대형료를 해주세요?
대형문어.
대형 면허부터 따야겠네.
아하.
서터뷰. 연인도 3년이라는 시간을 만나면 미운정 고운정 다 들기 마련이거든요.
아, 맞습니다.
서산 영덕간 고속도로도 애증의 사업이지만 또 다른 애증의 사업들도 또 떠오르시는 게 있으실 것 같아요.
아, 몇 개가 있습니다. 자원회수시설.
저희도 뭐 다뤘던 적이 있었던 내용이고요.
예, 이 자원회수시설 저를 시장에서 낙마하게끔 하는 효자 역할까지 했죠. <laughs> 혹시라고 반대하는 분들 입장도 충분히 헤아릴 수 있지만 결국은 필요하다라는 결론이 돼가지고 캔슬을 못 시켰죠.
푹 쉬시라고. 예. 네네.
그렇지만 지지부진했었습니다. 민선 8기 들어와서 제가 기공식을 했으니까.
그냥 흔히 생각하는 소각장이 아니잖아요.
94m 굴뚝 높이 그대로 삐쭉 놔두고 소각장 본연의 역할만 할 수 있게끔 설계가 됐는데, 제가 들어와서 이걸 뜯어 고쳤죠. 높이 올라가니까 기왕이면 전망대 역할을 하면 좋지 않겠나.
네.
전망대 하나로는 양이 안 차서 이 굴뚝에 폭이 있잖아요. 이걸 휘감고 내려오는 어드벤처 슬라이드.
슬라이드. 슬라이드.
지상 30m 높이에서 휘감고 내려오는데 이 길이로 따지면 85m라고요.
85m. 네.
청소년들이 암벽 타기를 엄청 좋아하잖아요.
클라이밍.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는 그 입구 벽면에 이 부분을 쫙 이제 다 집어넣습니다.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뭔가를 태우면 열이 나오잖아요. 이걸 이용해서 찜질방, 샤워장, 물놀이 이런 것들도 이제 같이 들어서게 되는 거죠.
네네.
지금 현재 90% 정도 공사가 진행되고 있고 거의 다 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10월에 이제 준공할 계획이고 내년 1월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가동을 하는 목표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소각장에 추가적으로 시설이 마련된 거지만 이게 시설이 잘 되면은 이런 시설을 만든 곳에 소각 시설도 더해진다, 이런 느낌으로 갈 수 있는 거거든요.
<laughs> 친환경 체험형 관광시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기피시설이 기대시설로, 혐오시설이 효자시설로.
아, 이게 완공이 되면은 굴뚝에서 크리스마스 이벤트를 한번 해주시겠다고.
아, 우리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 <laughs> 둘이 한번 하자고요.
예예, 산타처럼 해서. 네. 아, 전 좋습니다.
<laughs> 아, 루돌프 준비할 것도 있어.
산타 하시고 전 루돌프를 하겠습니다. 뭐 있죠?
큰 보따리 2개 그 채워가지고 준비했어요.
아, 보따리 2개.
<laughs>
서터뷰. 열매하면 또 푸르름, 푸르름 하면은 서산 도심에 조성될 이곳이 아닐까. 세 번째 열매의 주인공은 바로 <laughs> 초록광장입니다. 이 결심하시게 된 어떤 시작은 언제부터였던 건가요?
거기 제가 집 앞에 거기 살잖아요.
네네.
산책을 하고 하다 보니까 늘 거기에 대해서 고민이 꽂혀 있는 거예요. 조금만 넓으면 좋을 텐데 하는 생각이 늘 있었거든요. 임시주차장 부지를 덮어서 딱 연결시키면 주차난도 해소하고 없던 광장도 살리고 일석이조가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가만히 있어봐. 일석이조로 하면 미래가 조금 문제가 있다. 주차장을 잘 조성을 하고 위에 덮어버리면 나중에 지하를 판다든가 할 때 못 하잖아요.
못하죠.
아, 그럼 미래를 위해서 지하를 하나 더 팔자.
지금
지하 파고 여기 조성하고 위에 지붕 덮개 이렇게 하면 똑같은 부지 3630평 이 부지를 3배로 활용한 거잖아요.
활용할 수 있어요.
일석삼조.
이제 완성이 됐을 때 그 모습을 시장님께서는 많이 그리실 것 같아요.
깔끔한 주차 공간을 활용하게 되고, 광장 위에서 버스킹, 크고 작은 공연들, 도심 속에 최고의 레저, 휴식, 건강, 문화, 복합 공간이 될 것이다.
네. 공연들, 휴식처. 서터뷰 열매 3종 세트를 전해드리려고 했는데 고난 3종 세트를 전해드린 것 같습니다.
<laughs>
끝으로 영상편지 하나, 지금의 시장님이 2011년도 시장님에게 보내는 겁니다. 첫 발걸음으로 시청사로 걸어 들어가던 그 시장님에게 영상편지 한번.
이완섭, 너 열심히 잘했어. 열심히 시민 믿고 앞으로 향해서 잘 달려왔어. 앞으로도 그렇게 달려가. 파이팅!
화이팅!
<laughs>
마지막으로 솔직담백 OX 퀴즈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산 영덕간 고속도로 개통하면 이완섭 휴게소 하나 정도 만들어도 괜찮다.
에이.
이완섭 졸음쉼터 정도는 괜찮다.
에이.
이완섭 화장실 정도 괜찮다.
에이. 다 좋은데 이완섭만 빼고.
예. 아, 내가 하지 않았으면 안 됐다.
<laughs>
나의 추진력이 있었기 때문에 됐다 하는 사업이 있다.
예, 맞습니다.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도로광장.
시작 한 번 더 하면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다.
패슬.
하나, 둘, 셋. 이거 하나 해드셨어요.
<laughs>
서산을 더 멋있게 만들 수 있다는 포부 한 말씀.
예, 우리 서산은 미래로 가고 있습니다. 과거와 현재를 거쳐서 미래로 가고 있는 이 서산, 자부심을 가져주십사 하는 말씀을 드리고요. 서산이 정말 충청의 중심이 되고 대한민국의 중심이 되고 국제도시로서의 면모를 확실히 갖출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앞에 제가 선봉장으로 바람을 맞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뒤에서 열심히 함께 밀면서 달려가고 싶습니다. 시민 여러분 힘내십시오. 화이팅!
화이팅!